안녕하세요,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. 위탁품들이 도착한 것들 영상을 올립니다. 네, 온지는 조금 됐는데 저희가 또 휴일이 또 껴 있어가지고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밀렸습니다. 네, 온 것들을 살펴보면은 먼저 박동욱님께서 주소 변경으로 <laughs> 날라온 상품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야, 이게 진짜 추억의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디지털 몬스터 20주년 컬러별로 구매를 하셔가지고, 예, 종류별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두 종류, 네, 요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잘 도착을 했고요. 그리고 요게 윤지용님께서 보내주신 위탁품입니다. 다른 제품들 이제 건담홀릭 쪽에서 할 것들을 미리 지금 빼놨고요. 저희 피규어홀릭 쪽으로 도착을 한 게, 저희가 예전에 로봇혼 빌키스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시리즈입니다. 히스테리카, 클레오파트라, 그리고 아주 그냥 야, 이거를 다 어떻게 구하셨나 싶을 정도인데 나머지들도, 네, 빌키스 빼고 나머지 기체들 발매된 거를 그냥 다 모으셨나봐요. 예, 라인업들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이 제품도 다 도착을 했고요. 나머지 하나가 이게 가장 최근인 것 같은데 이경수님께서 보내주신 물건입니다. 안에 편지가 있군요. 예, 슈퍼로봇 좋아하시고 게임도 많이 하고 애니메이션도 많이 보셨다고 하시는데 요거에 삘 꽂히셔갖고 코토부키에서 나왔던 다이젠가 <laughs> 이름만 들었을 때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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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했는데 다이젠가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요렇게 제품들 무사히 다 도착을 했고요. 이것들은 좀 아직 리뷰가 밀린 게 많아서 그것들 다 하고 나면은 좀 많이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최대한 빨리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도착했고요. 다음에 또 도착하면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